영화 파묘에서는 묘를 팔 때 조선총독부 중추원 부의장 후작 박근현이라는 묘지석이 나와서 친일파의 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묘지석은 망자의 생애를 간략하게 적은 곳으로 묘지석 관위에 놓습니다. 영화에서 친일파의 묘 비석에는 누구 묘인지 알 수 없도록 했는데 훼손당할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백오십 년 된 실제 묘지석입니다. 공조참의를 지낸 여흥민 씨 묘를 이장할 때인데 오석에 새겨진 글씨가 뚜렷합니다. 이곳의 묘지석은 글씨가 새겨진 본체와 덮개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망자의 채백 위에 묘지석을 놓고 흙을 채워 봉분을 만듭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백제 무령왕릉 묘지석입니다. 사마왕이 육십이 세에 돌아가시어 묘를 썼다는 내용입니다.